자, 이것 좀 보고 갑시다. 안녕하세요. 거상 고객지원팀입니다. 안정적인 거상 서비스와 건전한 게임 환경 조성을 위해 아래와 같이 거상 이용약관 및 운영 정책이 일부 추가됩니다. 불법 프로그램 이용자 작업장 비정상적 다중 클라이언트 사용 차단을 위한 것으로 변경된 내용을 숙지하시어 이용에 불편이 없기를 바랍니다. 고객님께서는 이에 따른 불이익이 없도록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을 현재 사용하시는 정보로 업데이트해 주십시오. 불법 프로그램 근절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는 거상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인 명의 아이디 이용 및 타인 명의로 회원가입을 하는 행위, 회사의 본인 확인 정보 요청에 명확하게 응하지 못하는 행위. 이게 뭐냐면 오토, 이거 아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게 오토를 확인을 하려고 전화를 해본대. 운영자가 전화를 한대요. 이용자한테. 이거 아이디 회원가입할 때 있는 핸드폰으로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느냐, 무슨 몬스터 잡고 있느냐, 어디서 사냥하고 있고, 뭐 주변에 뭐가 뭐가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본대, 오토한테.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대답을 못하면은 정지. 실제로 이거는 오토 단톡방에 제가 들어가 있을 때 나왔던 얘기거든요. 그거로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오토를 조지겠다라는 거를 여기다가 이용 약관에다가 넣은 것 같아요. 그리고 24조 서비스 이용 제한. 회원은 본인 명의 아이디만을 사용해야 하며 타인 명의 아이디 이용 시 이용 제한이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회사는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경우 이름, 생년월일이 명시된 본인 확인 자료를 요청할 수 있으며 본인 확인이 되지 않을 경우 아이디를 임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임시 보호를 위해 이용 제한된 아이디는 본인 확인 후 보호 조치 해제됩니다. 단 2촌 이내의 관계는 정상적인 회원가입 및 아이디 이용으로 간주합니다. 2촌이면은 아내, 아들, 그리고 위로 두 칸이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랑 손주 거까지 되죠. 손주를 쓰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죠. 삼촌이랑 사촌은 안 되고, 일반적으로 말하는 삼촌이면 이제 아버지의 형제 뭐 이런 분들을 삼촌이라고 하죠. 삼촌, 그리고 한 건너 뛰어서 남의 집 사촌, 여기까지는 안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명의 도용 회원가입 및 비정상적 게임 이용으로 판단되는 경우, 명의 도용 회원가입 그리고 비정상적 게임 이용, 이건 아마 오토나 아니면은 VM 아니면 작업장 이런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타인 명의 아이디를 이용하여 조직적 집단적으로 게임을 이용하는 경우, 이게 이제 작업장이죠. 작업장.
이제 막 컴퓨터 50대, 100대 혹은 그 이상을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버는 경우 오토를 통해서. 그리고 동일 인접한 IP 대역에서 명의가 다른 다수의 아이디로 게임을 이용하는 경우, 같은 IP에서 명의가 다른 다수의 아이디로 게임을 하는 경우, 이게 무슨 경우냐면은 보통 개인인데 작업장도 여기에 포함이 되고 또 개인이 집에서 막 구클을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막 구클이나 막 이런 거를 돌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개인인데도. 그런 사람들을 저격을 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동일 아니면은 바로 옆 그 IP 추가를 해가지고 쓰는 거는 IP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명의가 다른 다수의 아이디로 게임을 이용하는 경우, 개인 막 구클이나 막 그 이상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는 것 같고요. 개인정보를 미기재 및 허위 기재하는 경우, 이거는 여기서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을 현재 이용하는 정보를 업데이트를 해달라고 했는데, 이거는 아마 근데 개인 유저 같은 경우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개인정보를 안 적었다고 막 아이디가 정지당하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혹시나 모르니까 바꿔놓는 게 좋긴 하겠죠? 게임 이용 중 직원의 본인 확인 요청 대화 시도에 3분 이상 답변이 없는 경우, 그렇죠. 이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오토를 저격을 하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토인 것 같아. 얘가 막 사람들한테 신고가 많이 들어왔어. 아니면은 운영자가 고스 아이디로 왔는데 이 새끼가 사냥을 계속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일반인 유저들 같은 경우는 귓말을 해보겠죠. 그러니까 귓말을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뭐 님 게임 중임? 님 딜러 뭐임? 이런 식으로 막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질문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냥 운영자가 전화를 한다는 거지. 전화를 해가지고 아, 님 지금 사냥터 어디에요? 메인 딜러 뭐예요? 지금 뭐 주변에 사냥하는 사람 몇 명이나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전화를 했는데 그거를 답에 틀리거나 아예 본인 대화 시도에 연결이 없는 경우, 3분 이상 답변이 없는 경우는 이제 이 제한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본인 확인을 위한 회사의 전화 상담 요청이 3회 이상 연결이 되지 않는 경우, 아, 이거는 그건가 보다. 그러니까 전화를 받았는데 3분 이상 답변이 없는 경우, 아래 같은 경우는 전화 상담 요청에 전화를 3번을 걸었는데 3번 다 안 받는다, 이 경우인 것 같네요. 이 약관은 12월 20일부터 적용하고 19년 6월 5일부터 적용되던 종전의 약관은 본 약관으로 대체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명의 아이디 보호를 위한 아이디 제한 조치, 임시 차단, 본인 확인 후 정지 해제가 되고요. 타인에게 아이디 대여 및 증여를 한 경우는 영구 정지가 된다고 합니다. 단발성 대여를 제외하고. 회사는 본인 확인 자료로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사본 외 14일 이내에 발급된 주민등록 등본 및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본인 확인 자료는 임시 차단일로부터 30일 이내 접수해야 하며 30일 경과 시 임시 차단 해제되지 않습니다. 30일 이내 접수를 하지 않으면은 아마 이제 영구 정지가 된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